안녕하세요. 요리 알려주는 남자 밍스타입니다. 오늘은 식용 장미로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장미는 식초물에 오 분 정도 담궈주세요. 그리고 깨끗한 물에 이, 삼 회 헹궈주세요. 그리고 채반에 받쳐 물기를 제거해주세요. 장미주를 만들겠습니다. 장미 꽃잎 백오십 그램은 씻어 준비해주세요. 물기가 남아있는 경우 키친타올을 이용하여 물기를 제거해주세요. 그리고 소독한 병에 장미를 담아주세요. 여기에 설탕 일 테이블스푼, 담금 소주 일 점 팔 리터를 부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서늘한 곳에 삼 개월 정도 보관하시고 꽃잎은 걸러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이 소주는 작년에 담궈뒀던 담금주입니다. 장미 코디얼을 만들겠습니다. 장미 꽃잎 육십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냄비에 설탕 팔십 그램, 물 팔십 밀리리터, 레몬즙 일 테이블스푼, 장미를 넣고 센 불로 끓여주세요. 여기에 레몬을 넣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끓어오르면 불을 끄고 삼십 분 정도 우려내시면 됩니다. 너무 오래 우려내시면 쓴맛이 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만드시면 백이십 밀리리터 정도 나옵니다. 그리고 꽃잎은 걸러 액기스만 담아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냉장고에 보관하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. 만들어진 코디얼은 에이드로 만들어 드시면 좋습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